그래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저 오리지널 링거가 좋으세요? 아니면 좀 편한 링거티가 좋으세요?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겁니다. 화난 거 아닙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드디어 링거티 샘플이 나왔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 또 하나 고민이 있더라고요. 자, 요게 이제 문제 그건데, 요게 이제 생각보다 이따 이분 사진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팔통이 좀 너무 쪼여요. 근데 이런 스타일이 괜찮은지 아니면 요 링거에 이 팔통을 없애고 요 목에만 배식 립을 달지에 대한 고민이 있어서 영상을 끼게 됐고요. 어, 요거 이제 원단도 십육 수라서 좀 탄탄한데 이제 탄탄한 게 좋은지 좀 아니면 좀 이십 수 정도에 되는 두께감이 좋은지 그것도 너무 궁금해요. 이렇게 한번 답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링거티는 원래는 붙는 게 정석인데 저는 이게 차라리 좀 넓거나 아니면 없었으면 더 좋겠어요. 근데 과연 이게 뭘 좋아하는지 몰라가지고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좀 더 디벨롭을 해보겠습니다. 끝.